빈티지 Chevrolet 픽업트럭 스크립트 10분 분량 한국어. 빈티지 Chevrolet 픽업트럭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바퀴 위에 실린 하나의 이야기이며 세대를 거쳐 살아 숨쉬는 유산입니다. 차량의 뒤편에 서서 rear view를 바라보면 단 한 마디 없이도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크림색 차체는 스튜디오 조명 아래 부드럽게 빛나며 테일게이트 중앙에 자리한 금색 Chevrolet 엠블럼을 감싸 안습니다. 차체의 둥근 곡선은 장인 정신이 살아있던 시절로 우리를 데려가며 모든 세부 요소가 섬세하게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차체 아래로는 반짝이는 듀얼 크롬 배기 파이프가 살짝 모습을 드러내며 클래식한 외형 속에 숨겨진 현대적인 성능의 힌트를 줍니다. 넓고 강인한 타이어는 언제든 출발할 준비가 된 듯 바닥을 단단히 움켜쥐고 있고 크롬 리어 범퍼는 빛을 반사하며 세련된 멋과 향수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양쪽에 위치한 둥근 테일라이트는 단순하면서도 대담하며 단번에 클래식함을 느낄 수 있는 아이코닉한 디자인입니다. 정면으로 시선을 돌리면 이 Chevrolet는 자부심을 안고 서 있습니다. 강인함과 목적성, 시대를 초월한 디자인이 정면에서 느껴집니다. 크롬 그릴은 조명을 우아하게 반사하며 그 중앙에 자리한 황금색 보타이 엠블럼은 명예의 상징처럼 돋보입니다. 양쪽의 둥근 헤드라이트는 부드러운 빛을 내뿜으며 마치 과거에서 온 따뜻한 미소처럼 보입니다. 자신감 있게 부풀어 오른 펜더는 두꺼운 타이어를 감싸며 어디든 달릴 수 있는 견고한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크롬 전면 범퍼는 튼튼하게 전면을 감싸며 금속이 곧 내구성이었던 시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 위로 자리한 넓은 전면 유리는 은은한 틴팅으로 눈부심을 막아주는 동시에 그 안에 담긴 역사와 감성을 그대로 비춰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클래식한 도어를 여는 순간 과거의 따뜻함이 몸을 감쌉니다. 이 Chevrolet의 인테리어는 마치 오래된 기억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는 단순함 속의 예술입니다. 크롬 테두리가 둘러진 계기판, 정확한 바늘의 속도계, 손끝에서 클릭감이 느껴지는 toggle 스위치까지 대형 터치스크린도 현란한 불빛도 없습니다. 오직 기능과 아름다움, 그리고 기계적인 진정성이 가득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넓고 단단하며 매끄러운 그립감과 반짝이는 중앙 장식이 인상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조종 장치를 넘어 도로와의 연결감을 전해줍니다. 브라운 가죽 벤치 시트는 차량 한쪽에서 다른 쪽까지 넓게 펼쳐져 있으며 운전자와 동승자를 따뜻하게 감싸 안습니다. 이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이 묻어 있어 수많은 여정의 이야기를 품고 있는 듯합니다. 기어 시프터는 바닥에서 솟아오른 단순한 스틱 형태로 과거와의 악수처럼 정겹고 고전적인 느낌을 줍니다. 변속할 때마다 운전자가 직접 운전에 참여하고 있음을 실감하게 합니다. 금속으로 된 페달은 튼튼하며 솔직한 기계적인 감각을 전달합니다. 에어벤트조차 클래식한 원형 크롬 테두리로 마감되어 세세한 부분까지도 신경 썼던 그 시절을 느끼게 해줍니다. 전면 유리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면 시간의 흐름이 잠시 멈춘 듯한 느낌이 듭니다.
더 느리고 더 연결된 듯한 세계. 그 안에서는 도로의 질감과 매 순간의 소중함이 더욱 강하게 다가옵니다. 양쪽 도어에 장착된 사이드 미러는 단순히 뒤를 비추는 장치가 아닌 전통과 유산을 되새기는 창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무엇을 품고 왔는지를 말없이 상기시켜줍니다. 이 빈티지 Chevrolet 픽업트럭은 단지 트럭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환사이며 디자인, 문화, 그리고 기술의 상징입니다. 이 차량은 현대의 자동차들과 경쟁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뿌리를 기억하게 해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잠시 멈추어 되돌아볼 수 있는 여유, 하나의 역사적인 조각, 그리고 진정성이 담긴 감동을 제공합니다. 이 트럭의 모든 부품, 나사 하나, 볼트 하나, 패널 하나까지 모두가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배기 파이프에서 미러까지, 스티어링 휠에서 전면 그릴까지, 이 Chevrolet는 위대한 디자인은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전설로 남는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